왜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게 썼냐면요. 우리는 자충이며 진사오미만 그냥 외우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알고 그냥 쓰는데, 자충이며 진사오미 속에 움직이는 그 수가 이렇게 내면에 들어가 있고, 그 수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떻게 세상이 변해 나간다는 걸 일일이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틀의 요 변화의 흐름은 우주 만물이 그렇게 변하기도 하고 또 사람이 그렇게 변하기도 한다는 거죠. 흐름이. 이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고 그러면요, 엄청난 부분에 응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세상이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요. 어떤 부분에 응용이 되는지 그거는 뭐 각자의 인에 따라 달라지겠습니다만은, 네, 이런, 이런 부분을 밝혔다는 건, 밝혀서 이렇게 한 건요, 한편에서 독특, 독특한 그 또 그겁니다. 예. 자, 백, 백칠십일 페이지요. 다음 술입니다. 예. 술은 방위로서는 오토요, 변화로서는 육수이다. 여기서 그 육수로서 오토를 포위하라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술은 그, 금궁이 중점이요, 또한 일수를 창조하는 기본이다. 예, 그래서 쭉 이렇게 나, 나가고요. 그래서 오 플러스 육은 십일이, 십일이 되고요. 예, 수, 술입니다. 오, 오 플러스 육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오, 오, 육이 되네요. 예, 예. 오 플러스 육은 십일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중간 부분입니다. 예. 그러므로 그 수식이 오 플러스 육은 이퀄 십일이 되는데, 이것은 곧 수토 합덕이라 하면, 수토 합덕하면 그 결과는 공이 된다는 뜻인 것이다. 오 플러스 십일은 공이라고 하는 것은 십은 본래 공이고 일은 본체 불용수이므로 이것은 다만 작용의 기본일 뿐이고 실상은 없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수의 가치가 있어도 있어서 일과 십일은 내용을 볼 때 동일체이며 또한 공인 것이다. 공이라는 개념은 작용을 정지한 상을 말하는 것이다. 지금 계속 공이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설명할 때 기의 움직임이고 이 가운데 중이 비어있고 이 자체 비어있는 걸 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공이라는 자체는 뭡니까? 비어있다는 얘기잖아요. 비어있다는 얘기고 이게 만물을 포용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게 포용한다는 얘기면 이게 만물의 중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이게 바로 뭐냐면 제, 자, 자충과 진사오미 신유술에서 하면 이게 바로 술이에요, 술. 술, 술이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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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계입니다. 그러니까 만물을 수용하는 자체는 이 술에서 수용한다는 거죠. 그리고 만물을 수용하는 자체는 계에서 수용을 합니까, 근데? 그리고 이 자체가 바로 뭐냐면 이 만물 수용하는 자체고, 이 자체가 제가 표현했을 때 보면 만물 중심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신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신이라든지 뭐 이런 개념들의 잡음을 자충임을 따면 이게 술이에요. 그러니까 술이 정신적인 면에서 중심이 되는 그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 이게, 이게 계거든요. 재밌는 게 뭡니까? 계는, 계가 뭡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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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 이걸 뒤집었으면 이, 이, 이렇게 돼요.
기가 막힌데 이거 뭐 어떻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묘한 이런, 이런 것이 있어요. 세상에 이치가요. 예. 실제 이 계하고 신을 거 지금 얘기한 건 이게 바로 신의 자리고 시, 신의 신의 얘기하는 신 자리가 어디서 쓰냐 여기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은 계에서가 중심이 되고 이, 이 동양학의 정신적인 중심의 고향이라 중심체는 어디에 하냐 하면 자 지금 따지면 술이에요. 술. 그 술이 그게 중요한, 중요한 부분이고 가장 비어있는 부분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가장 조용한 부분이고 가장 아까 같이 이 현상적으로는 미, 미지만은 이치적으로는 이, 이 술입니다. 근데 또 우연한 얘기지만은 공자, 공자가 이 술, 술년 태어나서 술년에 죽었거든요. 공자가. 근데 정역을 쓰신 일부 선생님도 술년 태어나서 술년 돌아가셨습니다. 이게 묘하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단 사주할 때 이 술 자체가 있는 들어가 있는 사람을 갖다가 그 이런 이런 우주라든지 이런 동양 이런 쪽에 인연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명리 자체에서도. 그리고 실제 제가 볼때 여기 오신 분들도 제가 다 안 막히셨지만 다 뭐하지만 여기 있는 분들도 아마 다 조사를 하면 대부분 이, 이, 이 부분들하고 지금 관계가 있, 있습니다. 진술하고 이, 이, 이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뭐 손들라는 얘기 못하겠는데 묘하게 끌려가는 겁니다. 이게, 이게, 이게 인연이에요. 저번에 제가 첫 강의 이, 이 역에서 첫 강의 하면서 예, 이, 이 진술이고요. 다음에 이게 아까 전에 해, 해 부분이죠. 이, 이, 이 사거든요. 이 네 개를 가지고 이게 이게 하나 이, 저 하나씩 다 이, 있어요. 제가 볼 때 거의 다 있을 거라고 보고 이게 뭐야 저 세 개 이상인 분 손 들어봐서 두 개 이상 보니까 세 개, 세 개인 분이 있고 두 개인 분이 있고 다 그렇더라고요. 여기 여기 계신 분 대부분 그런 사람들인 겁니다. 시, 첫 강의 때 그랬습니다. 저 역시 이거 여기서 얘기하면서 세 개가 있습니다. 저 여기 저도 네 개 중에서 세 개, 그러니까 다, 다 이걸 했다는 얘기죠. 저 역시도 예. 다, 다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이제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예. 이런, 이런 것들이 인연입니다. 그냥 이게 뭐 우연한가 필연이 그게 인연. 네, 그래서 이제 이 정신적인 고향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해는 맨 처음에 있네. 해를, 해를 빼, 빼, 빼고 가네요. 네, 백육십육 페이지 중간쯤입니다. 해, 해서 이거, 요거는 많이 봤습니다. 해는 방위로서 백육십육 페이지 중간 부분입니다.
해는 방위로서는 육수요, 변화로서는 삼목이다. 예, 육수라는 것은 목을 생하는, 생하라는 의미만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왜 그런가 하면 해는 일면은 수요, 일면은 목이 그 수반에 수반 목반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므로 엄격히 말해서 수목의 두 개의 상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와 같은 해목을 궐음목이라고 하는 것이니 이것은 곧 수동지목이다. 예, 그래서 삼 플러스 육, 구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예, 합니다. 그래서 그 해가 등장을 할 겁니다. 예. 이, 이 해가 이제 여태까지는 쥐가 등장해서 보면 우리 어렸을 때 같으면 쥐가 뭐 대단했지 않습니까? 동네 쥐들이 뭐 대단한 거 보면 시골에서 쥐가 대단한데 요새는 쥐보다는 이 멧돼지가 대단합니다. 멧돼지가. 저도 여기, 여기, 여기서 멧돼지 봤어요. 저도 멧, 멧, 네. <laughs> 멧돼지 한번 봤어요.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흔해, 멧돼지가 흔해져 버렸어요. 더 흔해지겠어요. 예. 세상이 이게 기록이기 때문에 세상 구조가 이렇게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동물이 성하고 이런 거. 일단요, 요까지 해서 요거 하고요. 그 조금 쉬었다가요. 그, 요 육기하고 구궁팔풍, 요 구궁팔풍, 구궁팔풍 얘기하는데 요 조금 쉬었다가 구궁팔풍에 대한 얘기를 해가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